인터뷰 좀 합시다. 아이고. 뭐 하세요?
뭐 하는 거야, 지금?
몰라. 안 돼! 커튼, 커튼 괴롭히지 마, 하마. 커튼 괴롭히지 마. 하마 커튼 새로 사줄 거야? 새로 사줄 것도 아니면서요. 아니, 이게 무슨 자세야?
뭐 하고 있는 거야?
몰라. 발톱 걸렸어? 하마 빼줘? 엄마 빼줬어. 고맙지? 아, 털 봐봐, 털. 아까 청소기 밀었는데. 아이고, 하마씨 털 보세요, 털. 응? 털 보시라고요. 이게 뭡니까? 아야야! 저기요, 인터뷰 좀 합시다. 아이고, 아이고. 발톱 잘라야겠다.
아, 빠빠빠, 빠빠빠.
안녕히 계세요.